안녕하세요. 세월호 사고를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블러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월호 배경 두 번째로 세월호의 도입 배경과 이 세월호를 운행을 했던 회사인 청해진해운은 어떤 회사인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세월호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18년 동안 이미 일본에서 운행을 하던 배였습니다. 그리고 2012년 9월 달에 퇴역을 해서 2012년 10월 달에 청해진해운에 인수가 되었고 약 5개월간의 개보수 그리고 증축을 거쳐서 2013년도 3월부터 인천 제주 항로에 투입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1년 운행을 하다가 사고가 났었고요. 그렇다면 이런 중고선이 도입된 배경에는 어떤 이유가 있었느냐? 2009년에 해운법 시행규칙이 하나 개정이 됩니다. 원래 우리나라도 여객선의 사용연한은 20년이었어요. 20년 이상이 되면 아무래도 선체도 노후화되고 기기 고장도 좀 잦을 것이고 그러다 보면 사고 확률이 높아진다 라고 해서 20년이었는데 문제는 그때 당시에는 일본도 사용연한이 20년이었습니다. 최대한 쓰다가 이제 팔린 거예요. 여기까지만 보면은 우리도 그냥 신조선 해가지고 운행하는 게 안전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때 당시 상황을 보면 좀 그렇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연안 여객선을 운행하는 업체들이 대부분 영세합니다. 그 규모가 크지가 않아요. 그만한 자본을 가진 회사가 사실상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신차를 사고 싶죠. 새 차 사고 싶은데 중고차를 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연안 여객선들이 그런 식으로 크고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배경이 있었습니다. 그 전만 하더라도 로로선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대부분은 섬들을 왔다 갔다 하는 작은 배들이었는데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 섬들의 다리가 놔지기 시작하면서 작은 배들은 모두 사라지고 큰 배들밖에 거의 남지 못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때 당시 이런 상황을 좀 이해를 해봐야 된다. 뭐가 옳다 그르다 라는 것을 따지기 전에 배도 관리를 하기에 따라서는 그 수명이 연장이 돼요. 물론 관리를 잘못하면 줄어들기도 하지만 우리나라 해운회사들 같은 경우에도 초창기에는 신조선을 투입을 못 시켰어요. 거의 대부분들이 중고선들을 들여와서 쉽게 말하면 배를 빌린 거죠. 빌려서 이런 식으로 커왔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본도 20년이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는 중고선 도입이 거의 불가능이에요. 도입을 해가지고 거의 1, 2년 정도 쓰고 다시 폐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시 입장으로 봤을 때는 뭐 무리한 결정은 아니었다. 제가 이 세월호 관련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면 이 사고가 나고 나서 그 다음에 이번에 조사하면서도 느낀 거지만 저도 그때 당시 사망사였지만 만약에 제가 정말 운이 없어서 그때 당시에 세월호 3등 항해사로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정말 불행하게도 그때 당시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지금 저희들은 모두 사후 관점에서 알고 있으니까 특히 많은 사람들이 그러거든요. 아, 저거 왜 저랬대? 이 상황에서 이렇게 했었어야지. 이렇게 말하는 건 쉬워요. 일이 터지고 나서 말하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상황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밖에 될 수 없는 이유들도 분명히 있어요. 제가 이거 뭐 비호하려는 게 아니고 3등 항해사는 조금 좀 억울한 측면은 있긴 있어요. 만약에 제가 그때 당시 상황이었어도 그냥 이렇게 됐으면 대처를 못했을 것 같고 사고가 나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패닉에 빠집니다. 판단 불능 상태예요. 상황 판단이 안 돼요.
그 상태에서는 윗사람들이 하는 대로 따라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승객들을 버리고 가 이게 잘했다는 게 아니고 만약 저였어도 이렇게밖에 안 됐을 것 같다 라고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영상들을 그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간단하게 재단이 되는 문제였으면 좋겠지만 아, 그때 그 사람들이 문제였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넘어가면 그 다음에 바뀌는 건 없어요. 물론 똑같은 사건이 일어나면 원숭이가 아닌 이상이야 대처는 하겠지만 조금이라도 패턴이 달라지게 된다면 똑같은 일이 일어날 겁니다. 아무튼 이런 배경적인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 다음은 청해진해운이 어떤 회사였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청해진해운은 갑자기 튀어나온 회사는 아니고 1999년부터 이미 영업을 하고 있었던 회사입니다. 인천 제주 항로와 그 다음에 인천하고 백령도 항로, 그리고 여수 거문도 항로를 운행을 했었고요. 그 중에서도 인천 제주 항로에 두 척이 투입이 되었었는데 2003년도에 마루에이 페리, 전시간에 이제 일본에서 사고 났었던 회사 있죠. 세월호와 동영선을 운항을 하고 있었던 페리 회사입니다. 이 회사에서 오하마나호를 들여와서 이미 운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2003년도부터. 근데 제가 아까 2009년도에 법률 개정이 있었다고 했죠. 2009년도에 이 오하마나호가 선량이 딱 20년이 됐더라고요. 1989년도 건조된 배여가지고 2009년도에 원래 퇴역을 했었어야 했는데 이때 당시 법이 개정이 되면서 오하마나호의 수명도 10년 더 늘었고 세월호도 그에 맞춰가지고 2013년도에 도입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걸 두고 뭐 청해진해운에서 로비한 거 아니냐, 어떻게 딱 이렇게 맞아 떨어질 수가 있느냐, 그런 썰도 있어요. 썰이라서 특히 증거는 없는데 이때 당시 분위기를 보면 청해진 해운뿐만이 아니라 다른 회사들도 비슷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애매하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때 당시 이런 법률 개정 때문에 실제로 우리나라에 운행을 하고 있는 많은 로로선들이 일본에서 들여온 중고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배들은 딱히 문제없이 운항을 하고 있고요. 여기까지만 보면 뭐 크게 이상할 것까지는 없는데, 문제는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신천지와 마찬가지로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이 청해진 해운은 구원파라고 하는 사이비 종교, 본인들은 사이비라고 안 하겠죠. 아무튼 이 사이비 종교에서 운영을 하고 있던 그런 회사입니다. 저도 사실 사이비 종교에 대해서 뭐라 특별하게 정의를 내리지는 못하겠는데 대략적으로 이런 것 같아요. 사이비 종교들 특징이 뭐냐면 신앙심을 빌미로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노동 착취를 합니다. 자, 이걸 어디서 보면 알 수 있냐면 그때 당시 세월호의 선원들, 그때 당시 선원들의 대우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이거는 실제로 인터넷에 나온 거니까 정확하게 뭐 임금이 얼마였다 이건 알 수 없지만 내항상선 선박직 대부분이 1년 이하 계약직으로 일하는 것이 대부분이었고, 사고 당시 세월호 선장이 월 270만원에 1년 계약직이었다고 합니다. 이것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제가 이때 당시에 3등 항해사였는데 이것보다 많이 받았거든요. 훨씬 많이 받았죠, 이것보다. 선장이라는 위치가 아무래도 그 많은 승객들과 그 다음에 화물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우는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비행기 기장이 보통 억대 연봉이죠. 뭐 선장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받습니다. 왜냐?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또 그만큼 많은 기술과 경력을 필요로 하기도 하고요. 그런 것 때문에 대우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게 전혀 안 됐었던 거죠. 모든 회사들이 안전제일을 외쳐요. 안전제일을 안 외치는 회사는 없습니다. 다만 차이는 어디에 있느냐, 실제로 그것이 중요한 것인지 인지를 하고 시간과 비용을 쓰느냐 안 쓰느냐 이 차이인데, 청해진 해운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전혀 없었던 거죠. 교육관리 측면을 한번 봐보면, 이런 것이 뭐 전부는 아니지만 교육관리 측면을 봐보면 2013년도에 교육비용으로 54만 1,000원을 썼다고 해요. 54만 1,000원 같으면 거의 오리엔테이션 말고는 한 게 없다는 뜻이죠. 오리엔테이션만 해도 54만 원 이상은 나왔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했던 게 없었던 거예요, 그냥. 아무튼 이런 회사였었습니다. 그래서 제주항로에는 오하마나호와 세월호 두 척이 투입이 되어가지고 운행을 하고 있었고요. 진짜 제가 아는 동생도 오하마나호겠죠. 뭐 그때 당시 고등학교 수학여행으로 청해진 해운을 이용을 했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제주도 가는데 왜 비행기를 안 타고 배를 타고 가지 이러실 수도 있지만, 인천에서 제주도를 가는 데에는 꽤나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숙박을 할 수 있으면 숙박비 절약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학여행을 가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많이 운행이 됐다고 해요. 실제로 세월호 사고 당시에도 단원고 학생들이 그런 식으로 많이 와 있었고요. 그리고 종합적으로 보면 이 청해진 해운이라는 곳이 오래전부터 영업은 하고 있었지만 정상적인 회사는 아니었다. 뭐 내항 여객선들의 임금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장이 270만 원이었다는 것은 좀 상당히 심각했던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세월호의 도입 배경과 청해진 해운이 어떤 회사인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증축과 개보수 관련해 가지고 여기 문제를 삼는 분들이 계셔서 이 부분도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세월호가 도입되면서 개보수 작업과 여객 인원을 늘리기 위해서 증축 작업을 했었죠. 이것이 세월호의 복원성에 영향을 미쳤다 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증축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세월호가 원래 일본에 있을 때 그때 당시에는 나미노우에라는 이름이었죠. 파도의 위라는 뜻인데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어쨌든 그때 당시 운행을 하던 항로가 바로 이 가고시마, 큐슈의 최남단에 있는 가고시마에서부터 관광지로 유명한 오키나와의 나하시까지 운영을 하던 배였는데요. 잘 보시면 이곳은 제가 예전에 오세아니아 크루즈 여행을 갔을 때도 가본 곳이지만 겨울철에는 날씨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수심이 상당히 깊어지는 곳이에요. 황해 쪽은 수심이 얕은데 이쪽부터는 좀 수심이 깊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아요. 이런 곳을 운행을 하다가 우리나라의 인천 제주 항로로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근데 인천 제주 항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연안에 붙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날씨적인 측면도 분명히 증축의 한 이유가 되었을 것이다. 일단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KR에서 한국선급에서 검사를 할 때 복원성 시험을 모두 다 했고요. 이 복원성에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나중에 따로 시간을 할애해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한쪽 램프를 없앤 거, 램프라고 하는 것은 자동차가 들어가는 길이거든요. 한쪽 램프를 없앤 것은 제가 생각해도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KR이 검사를 통해서 인증을 한 겁니다. 이 KR도 전 세계적으로 영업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배라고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검사 성적서를 내놔라 하면은 나중에 영업하는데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증축 자체가 복원성에 영향을 미친 것은 맞지만 그것도 하나의 원인이 되어서 사고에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결정적인 원인이었냐라고 물어보기에는 세월호가 1년 동안 운행을 했어요. 또 우리나라도 북반구이기 때문에 겨울철 날씨가 훨씬 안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월호가 1년 동안 운행을 하면서 문제가 없었다는 점, 또 과적의 문제가 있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과적이 평상시보다 많지는 않았던 점, 과적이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점들을 비추어 봤을 때는 이렇게 단편적으로 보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한 단면 단면만 보고 이게 원인이다 이러면은 해결이 안 돼요. 특히 이때 당시에는 이 사람들이 문제였어, 나였으면 안 그럴 거야, 이 사람 문제로 보면 해결이 안 되는 이유가 사람은 실수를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과연 왜 그 상황에서 그런 판단을 했느냐, 이런 것들을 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 좀 주안점을 두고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세월호가 사고가 난 사고 해역이 어떤 곳이고 어떤 특징이 있고 이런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배경을 어느 정도 마무리를 짓고 사고 원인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혹시나 어려운 부분이 있거나 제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 그리고 더 다루어 주셨으면 하는 부분, 이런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충실하게 반영하도록 할 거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